다음 지도자, 보수 지도자 중에서 우분투 스피릿, 스피릿을 가진 지도자가 그나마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감사합니다.
음.
그럼, 그러면 어, 진영 논리에 빠져 있는 사람, 나 대표 같은 사람은 어떤 게 있습니까? 자기 진영 논리를 지탱함으로써 자기 이익을 갖겠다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 그 지도자가 갖고 있는 그 어, 우리라고 했을 때 우리라는 뜻은 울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옵니다. 바운더리죠.
음.
그 울이 얼마나 큰가. 우리가 남이다 할 때 그 옛날에 우리라고 하는 것은 영남이고 기득권이었다면 지금 한동훈이가 얘기하는 우리라고 하는 것은 아주 다양한 국민 전체를 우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게 우분투 스피릿. 그런 협량이 넓은 포용적 지도자만이 다음 세대를 이끌 자격이 있다.